예, 뭐, 한 마리 했네, 거의. 우리. 아, 멋지다. 예, 크네.
맞아.
예, 엄청. 아, 뭐, 혼자서 다 잡아보고.
이거 너무 잘다.
예, 자라도, 이건, 아, 장기 아니지. 좀 크네, 그래도.
다리도 온 놈이 하나 뜯어먹기도 하고 다리가 없다.
어?
다리가.
어, 다리 뜯어 먹으면 뻔네.
하나도 없네.
아니면 걸리가 걸렸나, 다리, 어놈이. 골치 아프네.
잠깐 끼라 빨리.
아, 자, 드디어 오늘 문어 잡았습니다. 약 한 칠백 그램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야, 문어 멋집니다. 에이구, 씨, 이거 미치겠네 진짜. 오래간만에 올라오는구나. 문어야 뭐냐, 가만있어 보자. 아이고, 굴껍데기가 올라왔구나. 예레이 굴껍데기. 우리 선장님 쪽팔리겠네요. <laughs> 어, 굴, 굴껍데기.
빨리 이런 거 아니야.
아, 좋습니다. 자, 선장님 히트. 완전 문어. 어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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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면 큰일 나요, 형님. 전기 아니고 그 정도면 씩씩하지. 저마저 빠져나갈라. 킵. 아, 예, 뭐 장어도 있고 뭐 많이 있지만은 오늘 뭐 몇 마리 보냈지만, 예, 킵. 예, 좋습니다. 오늘 문어 히트. 우리 선장님 또 막 열심히 감고 있는데, 오, 문어 왔다. 자, 왔어, 왔어. 자, 물 쪼고. 자, 어이구, 어이구, 빨리, 빨리, 빨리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우리 선장님. 아이고, 리벤지호 선장님 역시. 검수봐. 이, 뭐, 이거 뭐, 깨가 이런데 형님 막 붙어가 있네. 아, 정말 잡아먹네.
이게 참 먹는다니까?
보니까. 떨어질 것 같은데. 안 떨어지나? 어, 너무서. 어, 씨. 어, 자, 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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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아이씨. 어, 또 그래도 형님. <laughs> 씨, 솔찬한데. 예? 아, 참, 멋지다.
제발 선방했다. 이러는 거만 하고.
예. 예. 야, 이 수중전에 완전히 선장님 미치겠네, 진짜. 와, 이게 안 떨어지네. 빨리 그 밑에 바닥에 한번 털어보시죠. 안 떨어져요. 아, 수중전에 지금 막 난리 났습니다. 지금 비가 어마어마하게 온대. 임마 이거 씨 도망갈라고 막 양껏 갈라네. 이 새끼 이거 도라이 새끼.
문어가 또라이 새끼가 우리가 또라이 새끼.
<laughs> 수중전 그래도 <laughs> 괜찮지? <laughs> 이가 씨 어마어마하게 오네. 아, 이래 오도 막 우리는 끝까지 잡습니다. 어, 문어. 에휴, 야, 끝까지 잡아놓습니다. 아야, 씨. 올라오는구나. 문어야. 뭐냐? 가만있어 보자. 아이고, 굴껍데기가 올라왔구나. 예레이 굴껍데기. 우리 선장님 쪽팔리겠네요. <laughs> 어, 굴, 굴껍데기. 아, 좋습니다. 아이고, 뭐 선장님 비가 너무 많이 와가 막 그래도 계속 뭐, 뭐 라면용으로 들어 한 마리 잡았는데 이거는 뭐 나중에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수중전. 야, 이 수중전에 완전히 선장님 미치겠네 진짜. 와, 이게 안 떨어지네. 빨리 그 밑에 바닥에 한번 털어보시죠. 안 떨어져요. 아, 수중전에 지금 막 난리 났습니다. 지금 비가 어마어마하게 온대. 엄마 이거 씨 도망가려고 막 양껏 갈라네 이 새끼 이거 도라이 새끼.
문어가 또라이 새끼가 우리가 또라이 새끼.
<laughs> 수중전 그래도 <laughs> 괜찮지? <laughs> 이가 씨 어마어마하게 오네. 아, 이래 오도 막 우리는 끝까지 잡습니다. 어, 문어. 에휴, 야, 끝까지 잡아놓습니다. 아야, 씨. 자, 우중에 비. <laughs> 엄청나다 비. 씨, 완전히 막 폭우입니다. 폭우. 사랑도 앞바닥 비도 안 하고 진짜. 와, 이 뭐 미친 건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래도 막 탈납니다. 뭐 어찌된 게 이게 시간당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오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일단 카메라가 다 젖고 뭐 핸드폰 다 젖어가 있지만 뭐 그래도 뭐 아, 환장하겠습니다. 내 얼굴도 한번 비보고 미쳤네. 아, 이거 뭐 이거. 아, 이거 뭐, 이거 뭐 또라이인지 뭔지를 모르겠지만 문어가 또라이일까 아니면 우리가 또라이일까. 우리 선장님은 악골로 하고 있습니다. 골치 아픕니다. 아, 팔아서 피고 엉망진창이고.
태풍이다, 태풍. 선장이 열심히 흔들어줍니다. 이 우중의 날씨에도 선장님은 히트를 걷고 있습니다. 히트. 완전 이게 미친 겁니다. 이거 뭐 우리가 미친 건지 문어가 미친 건지 알 수가 없다. 오이야. 예, 뭐 한 마리 했네. 거의 우리. 아, 멋지다. 예, 크네.
그죠?
예, 엄청. 아, 뭐 혼자서 다 잡아보고.
좀 잘다.
아, 좀 자라도 이건 아, 장기 아니지. 좀 크네 그래도.
다리도 온 놈이 하나 뜯어먹긴 다리가 없네.
어?
다리가
어, 다리 뜯어 못 붙네.
하나도 없네.
아니면 걸리가 걸렸나 다리 어놈이 골치 아프네.
잠깐 끼라 빨리.
아, 자, 드디어 오늘 문어 잡았습니다. 약 한 칠백 그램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야, 문어 멋집니다. 에이구 씨, 이거 미치겠네 진짜. 오래간만에. 아, 오늘 잡은 거 이거 한 몇 킬로, 일 킬로그램 됩니까?
팔, 팔백.
일 킬로그램 가까이 될 것 같은데 보니까. 아, 그래도 오늘 이 냄비에 한가득이네. <laughs> 우리 선장님이 오늘 맛있게 이래 삶고 있습니다. 와이고, 먹고 싶다. 아유, 오늘 아침부터, 아침 몇 시, 한 몇 시, 열 시 나갔나? 열 시, 열 시나 열한 시 나가가지고, 어, 그래도 뭐 빡세게 오늘 했습니다. 빡세게. 어, 많이 잡고, 어, 한 열 마리 정도 했긴 했는데, 어, 배도 고프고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. 어, 하여튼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오늘 비가 계속 와서 문어도 못 잡고 뭐 할 일도 안 되고 선장님이랑 집에서 어, 이렇게 막걸리 하고, 여기는 전에 잡아놨던 한치, 어, 여기는 문어하고 그 오리하고 같이 볶음, 삼겹살 좀에 이래가지고 상추 해가지고, 어, 먹을 예정입니다. 어, 문어하고 오리.